북악스카이 와서 편의점 들어올 거면 뭐하러 북악스카이로 왔나 싶기도 하고.
북악스카이 야경을 보러 왔으니까.
야경을 보러 왔지 우리가.
팔각정에서 얘기할 거니까.
팔각정?
전 이렇게 두 개 먹을 거예요.
난 코코아 같은 거 먹고 싶다. 따뜻한 코코아.
따뜻한 거 따뜻한 거
음.
저, 저 타요.
차는.
<laughs> 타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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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난 어휴 복잡스럽네 여기. 난 따뜻한 어디 있어? 안녕하세요. 코코아. 네? 코코아.
이렇게 타먹는 걸로 왔구나.
아, 난 코코아 같은 거 먹고 싶은데 따뜻한 거.
꾸롱삼.
아니 딱 그 대신 따뜻한 거구나 이런 거.
응, 얘네 따뜻한 거.
유자차 이런 거 마실까? 따뜻한 거?
근데 이거 좀 많이 달아요.
그럼 이거 모과는? 나 모과, 어, 나 모과 먹을래.
모과는 별로 안 달아요. 모과 생각.
어.
In um in the bathroom.
뒤,
언니 뭐 마실 거예요?
나?
아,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나는
앉아가지고. 아, 또 빨간색으로 왜 샀어?
난 음료 아 나 나 물 먹고 물 거기 있으니까 이거 이거 안.
그래. 야, 벌써 들어갈 거야.
나눠 먹자. 예, 따로.
뭘 따로 해?
예.
이게 뭐야?
내 거.
<laughs> 속 시끄러워.
보셨어요, 여러분?
<laughs> 속 시끄럽다고.
나 왜 이렇게 버섯돌이 같지?
어 여기 뿌리 연지
내가 여기가 없어서 그런가? 이게 되게 이래 이래.
그러니까 아니 안 그래 보이는데 이게 약간 이렇게 너무 내려와.
응. 그지?
어.
내가 여기가 없어서 그런 거야.
아니 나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나는 원래 이런 옷을 좋아하는데 얘가 그런 옷 안 좋아하니까 얘가 그런 게
아니야, 원래 이렇게 내려요. 응. 응. 올리면 안 돼.
부담스러워.
어, 부담.
그냥 이렇게 내려야 되는 거야.
자꾸 이렇게 뒤에 이렇게.
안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도 돼.
응.
그, 그어야 돼요.
여기다가 그냥 레이스.
이렇게.
됐어요.
네.
이제 북악스카이에 와서 쳐다봐야
수고하세요. 네.
아이스크림 먹어봤나?
그만해. 잡아. 언니 오늘 마음 안 좋댔냐? 얘? 어?
아이씨.
언니 이렇게 꼭 굳이 마음 안 좋은 얘기 해야겠어?
아니. 어, 우리 그럼 저기 앉아서
팔각정으로 가. 자, 올라갑시다.
팔각정으로.
저 위에 앉아 있는 데 있잖아, 그죠?
그래요.
팔각정에? 저기.
자, 우리 올라가서 북악 스케이트. 나 진짜 저 스키 한다. 나 얘 때문에 진짜. 이, 이십사 년 만에 진짜 왔다. 이십사 년 만에.
난 처음 가봐.
스물
저 저기 죄송한데 왜 이렇게 화면이 좋아?
나 여기 성곽인 줄 알았어.
어?
화질이 왜 이렇게 좋아? 이렇게 밝아?
어, 이거 밝아.
어, 여기 우리 여기 앉을까요? 아, 여기 너무 저기 어둡다.
우리, 우리의 미래야.
우리 위에 앉자.
그럼 야경 보이는데.
저기 팔각정 위에 오, 지금 올라갈 수 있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기.
야, 북악, 야, 북악스카이 와서 왔는데 야경을 보는데 앉아야지.
어, 올라갈 수.
그쵸, 그냥, 어? 뭐냐.
저쪽 저쪽으로 보면은 그거 다 보이. 음, 남산.
매점에 앉아 있을 것 같으면, 어, 이거 뭐, 이건 뭐야? 거북이야?
소나무.
유서도 나와봐, 노랭이. 너 안 나오잖아.
다들 연인끼리 왔, 왔는데.
오늘 밤은 아무도 모르게.
다들 연인끼리 왔는데.
난 동수랑 같이 왔거든요. 동수랑.
저기 남자친구는 먼저 가라 그랬어요.
동수. 어, 이쪽으로 오세요.
언니들이랑 있어야 되니까.
어디 가세요?
여기로 올라가는 게 있어요.
그래요. 전 동수랑 갈게요.
예.
나는 공유랑요.
난 정우. 정우 오빠가 언니들한테 안부 전해달래요.
나도 이우 오빠가요. 이런 공지철. 아, 북악스카이웨이 오래간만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아이고.
근데
오!
오, 여기가 짱이지?
좋다.
어, 여기가 더, 여기가 더 좋다, 야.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와. 그래, 이거지.
이거였네. 아,
그럼 이거야, 은선아.
뭐야?
우와.
돈 내고 가서 보세요.
아, 여기다 왜 레스토랑 해놨어?
이거죠. 이거죠.
사람 앉을 수 있게끔 해놔야지.
와.
아, 돈 내야 되네.
이거죠.
오!
너무 예쁩니다. 아, 기분 전환되네, 좀 그래도. 예쁜 북악스카이웨이 이십사 년 만에 동생들이랑 왔어요.
안녕하세요.
기분 업됐어요. 행복해지네요.
기분 up, cheer up.
아, 정말.
기분 up, cheer up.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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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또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 했으면 또 시끄럽니 많이 매너가 있니?
아, 시끄러. 씨, 개념머리 없어, 씨.
아니, 그러니까 너 추진하고 있으니까 기다려보라고.
나 얼굴 잘 못생기면 안 된다.
<laughs> 아까 반세현 목사님하고 김효정 목사님이 아니 어 또 결혼 얘기 나온 거야.
어, 또 그렇게 나 걱정하는 척.
그래서 내가 그 저한테 일단 말씀해 보시라고.
음,
은선이는 외모 안 본다고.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외모 어떻게 이렇게 막 비율 좋고 했더니 은선이가 이제 반세현 목사님한테 반세현 목사님한테 이상형이래.
응, 응, 응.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럼 없어 막 했단 말이야.
아, 너무 높은데?
어, 없어 없어 너, 막 이러는 거야. 내가 어, 그 외모 안 본다니까 이제. <laughs> 아, 외모 안 본다고? <laughs> 나 외모 안 본다고?
아, 왜 안 보지, 그 정도면은.
<laughs> 내가 외모 안 보는 거죠. 그랬더니 뭐 사- 외모 안 보는 대신에 얼굴 공유 정도 하정우 돼야 된다고.
응, 응, 응.
<laughs>
그럼, 얼굴 안 보지, 우리 은선이. 야, 얼굴 안 보는 사람 여기 있잖니. 에이스 오빠 어떡할 거야.
페이스.
아, 근데 너 근데 베이스 왜 이렇게 좋아했어?
너 뭐? 근데, 친근감.
<laughs> 정이야? 낯설지 않음?
어.
낯설지 않음.
<laughs>
그대가 있어서 행복했다라는 느낌 있잖아.
어, 늘, 늘 내 옆에 있는?
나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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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그럼, 어, 어, 저 우리 첫길이야.
어,
화장실 한번 갔다 가지 않아요?
그래.
갔다 가지 않아요?
<laughs>
갔다 가야 되지 않아요?
왜냐면 또 장거리도 장거리도 가야 되니까.
라고 해야 돼. 갔다 오세요.
나도.
자, 여기 있을게요.
나도.
네, 알겠습니다.
이거 너 찍어. 나는 아 그냥 이렇게 찍자고.
뭘 찍어요? 저 보정하고 있어요, 색깔.
어. 우리 이제 내가 은선이 줄 돌면서 <laughs> 내가 찍어. <laughs> 은선이는 보정하고 있고 미스키는 화장실 가고 이제 팔각정에서 실컷 수다 떨고 놀다가 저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갈 생각입니다. 사람들은 이상하게 보겠지만 보든지 말든지 내가 알 바 아니니까.
쳐 보지 마, 그러면.
어, 지금 은선이는 보정하고 있고요. 저는 지금 한 바퀴 돌면서 오늘 이 팔각정 하루에 또 제가 리프레시 되고 회복한 제 어, 어지러워.
무너뜨리는 거 아니죠, 팔각정?
어, 다리 밝다.
<laughs> 팔각정 무너뜨리려고 도는 거야.
어머, 어, 아,
보정 괜찮죠, 색깔?
어, 야, 시간 걸리지 마. 어, 어, 진짜, 너 진짜 걸리지 마라.
그렇게 또 걸리지 말라고.
정말 걸리지 마세요. 다들 걸리지 마세요. 저는 화가, 화를 내고 싶지 않은 사람이에요. 오늘 많이 회복하고 지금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제가 또 내일의 금요일에 삶을 살아내 볼 테니까 우리 그래도 끝까지 선한 끝은 있다고 하셨으니까 우리 끝까지 한번 잘해볼게요.
쉬어.
화이팅!
화이팅!
내일 만나요. 안녕.